아, 딛고 나가세요! 누구세요?
아니, 뜬금없이.
뭐야! 너희들의 심장을 부시기 위해서 만들었. 제 캐릭터 어떻죠? 너무 좋고요. 공짜로 뭐 존나 좋고요. 나이스. 얼마나 질렀냐고? 삼만 오천 원? 야, 나 이거 갖다가 뒤졌어. 이거 존나 세, 이거. 존나 빡세던데 이거 가자마자 뒤졌어. 카이 몸빵 세고 딜하면 된다고? 그냥 뒤지던데? 아, 돌려사라고? 오케이, 이해, 이해했어. 잠깐만. 야, 가! 오오오오오오오. 야, 카이야! 카이야! 지네 새끼야, 이거 존나 아파, 돌아! 야! 돌기만 하는데 왜 이렇게 아파? 아, 존나 쫓아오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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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 때려, 새끼야! 어, 아, 아, 아. 이 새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비용신 이거, 카이. 아, 아, 아. 아, 카이야, 카이야, 카이야. 아, 존나 아파. 아이씨. 야, 이거까지 막방 어떻게 가? 앞장서. 이 새끼 존나 얍셉이네. 야, 존나 많아, 저기 뭐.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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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물약 다 먹었어, 물약 다 먹었어, 물약 다 먹었어. 어우, 귀여워. 그렇지, 브레이크! 잡아튀야, 어깨발. 최가리, 태맹이, 뚝배기. 오케이! 아, 간신겠다. 오! 보라색. 우와! 개 좋은 거 먹었어, 개 좋은 거. 핑크색! 핑크, 핑크, 핑크! 어, 왜 재수 좋은 거야? 나 게이득? 나 에픽 하나 있어! 우리 오빠는 어딨지? 꽃이, 어? 자기야! 자기 게임하고 있어? 뭐야! 딛고 들어와봐! 아, 뭐, 혼자서 레벨업 졸라 했네. 육십이 레벨이야. 미친 거 아니야? 언제 저렇게 했어?
아, 아, 아.
자기야, 레벨 왜 이렇게 올렸어?
퀘스트 하니까 오르던데?
존나 했네, 혼자?
아니야, 안 했어.
안 했는데 어떻게 육십이 레벨이야?
퀘스트만 하니까 오르던데?
어떻게?
퀘스트만 하니까 오르던데?
뻐국이야? 꽃형 초대 좀요.
야, 자기야, 나 겁내 세.
어? 구라치고 있네. 어, 자기야, 일로 와봐.
너 너무 없어.
생긴 왜 그래? 자기 옷 좀 사 입어. 주워 입었냐?
어, 주워 입었지.
와, 진짜 없어 보인다. 별로 안 센데 목이, 목이 보라색이구만. 형부 캐릭터 이쁘다고? 뭐가 이뻐. 코딱지만 해가지고.
자기 실사화 지대로 했네.
더 실사화 시켜줄까?
나 뱃살 어떤데?
어? 똑같아, 뱃살이.
뒤질래?
어?
뒤질래냐고.
뭐라고?
<laughs> 야, 나를 따르라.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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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야, 이거 뭐, 뭐 존나 많아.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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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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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꽃장 가! 그렇지. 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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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여기 혼자 못 깨?
나 이거 존나 아파, 여기.
나 혼자 잡는데.
아, 자기 레벨 높잖아! 아니, 언니! 대검이 무섭다면 되는 게 아니라 레벨이 낮잖아요!
어, 열심히 좀 해.
장난 아니야. 나 유니크템 먹었어, 자기야. 아니, 에픽템.
난 전설 먹었는데?
어? 구라치고 있네. 확인 가능?
아이씨, 이걸 왜 구라를 쳐.
어떤 거?
바지.
구라치지 마.
믿지 마라.
어우, 야, 뱃살 봐. <laughs> 혼자 존나 사냥하더니 먹었나 보네. 개사기네.
나 이제 못 가.
왜?
심증 들어가는 메달이 없어.
혼자 존나 했나 보네!
아니야, 이거 하루에 몇 개 안 줘.
야, 자기가 지금 그게 없어서 못 가잖아. 지금 초대해야 되는데.
아니, 나 없이 가면 되지, 왜?
아, 세 명이니까 그렇지!
아니, 나 없이 가면 되지, 왜?
아, 됐어! 근데 얘네 가면은 얘네 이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니네 나 때문에 이거 쓰는 거 아니야, 그러면?
맞지? 너 때문에 쓰는 거지.
뭐? 니가 할래?
아니, 자기야. 아, 자기가 가면 나 안 가고 자기 거 가지.
구라 좀 치지 마. 그래서 혼자 랩업 존나 했냐?
자기가 안 하니까 나 혼자 한 거지.
야, 내가 놀면서 안 했냐? 며칠 동안 아침 아홉 시에 일어나고 사무실 나가는 거 봤으면서도 뭐라고 했잖아, 방금!
아니, 내가 뭐라고 했어? 뭘 뭐라고 그래?
뭐라를 안 하기는 못한 거지! 자기야, 캐릭 어딨어? 나, 나랑 데이트하자.
그렇지.
어? 자기야, 나랑 데이트하자.
그렇지.
야!
어?
오, 존나 봐, 존나 봐! 아, 피도 안 나라. 아, 진짜 잣같대. 어디 갔어? 졸라 말 때려, 덩컨! 아, 덩컨은 이름이 아니야? 아, 그래? 아, 덩컨 이름이 아니었어?
그럼.
부끄럽다고? 나 쪽팔리냐고.
좀 그러네.
모를 수도 있지, 자기야. 뭐, 그거 갖고 뭘 쪽팔리다 그래, 너는.
내가 언제 쪽팔리다고 그랬어?
그럼 뭐라 그랬어?
어, 좀 그렇다고 그랬지.
그래? 부럽지? 나는 시청자들이 자기가 같이 안 놀아줘. 나 버스 다 태워준다.
난 사이즈가 괜찮아.
응, 많이? 형님은 버스 내가 태워줄게. 너, 너 진짜 그랬단 봐. 너랑 말 안 한다. 야, 호칭은 아무거나 해도 되냐? 페리 사냥꾼이 좋아. 왜? 페리 사냥꾼이 어딨죠? 저는 그딴 거 없는데요? <laughs> 필보요? 전 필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데요? <laughs> 자기 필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
알지?
진짜 쓰레기네. 혼자 갔냐, 필보?
왜?
와, 진짜 넌 안 되겠다. 친삭해. 아, 재수없어.
아니, 그 자기가 게임 안 할 때야, 필보는.
아, 됐어. 친삭해. 재수없어. 근데 나한테 길드장 넘기고 나가라. 친구 삭제. 재수없어.
아니,
아, 딛고 나가세요! 누구세요?
아니, 필드보스, 필드보스 시간이 열두 시, 십팔 시, 이십 시, 이십이 시야.
뭐야! 그래서요. 그래서요. 이건 대리해도 되잖아. 그럼 제 거 해주시면 되겠네요. 제 걸 먼저 갔어야 맞는 거 아니에요? 사과하시죠?
어, 미안해.
어, 그래. 자기야!
왜?
친추 다시 해.
진사하겠어?
어. <laughs> 자기야, 미안해. <laughs> 어때요? 괜찮나요?
너무하더라.